오늘 아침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와, 아, 추워. <laughs> 서늘한 바람이 비가 온 것 같네요. 오늘 아침에 블루 밴드를 붙여줬습니다. 이거는 코로나 negative한테 주는 밴드고요. 이제 앞에 쓰레기를 버리거나 산책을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들으니까 TV를 통해서 뭔가 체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TV를 들어보는데 대박. 이런 채널들이 있네요. 근데 호텔에서는 100번 채널로 들어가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요. 이런 스케줄들이. 그래서 블루밴드 그룹 1, 2가 여기 있잖아요. 저희는 11일에 온 사람들이니까 3시에서 5시에 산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식사 시간들이 나와 있고 아마 2시간이 주어지니까 교대로 로테이션 하면서 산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블루밴드가 나왔지만 계속 코로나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오늘의 식사, 오늘의 식사. <laughs> 이게 오늘의 식사는요, 아마 와플일 거예요. 오렌지, 이 주스가 진짜 100% 오렌지인 것처럼 건더기가 있어서 좋고요. 오렌지는 주문할 때 없었는데 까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메이플 시럽. 여기 뭐가 있냐? 두둥 두둥. 와플 베이컨 바나나. 근데 사실 토스트랑 베이컨을 많이 먹었는데 와플 베이컨은 제가 잘 안 먹어봤는데요. 자, 이런 와플을 메이플 시럽에다가 찍먹을 아시는 분들 이렇게 나눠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메이플 시럽 너무 진해. 베이컨 맛있고. 조금 찍어야겠다. 이거 꿀처럼 이렇게 진해요. 어우, 달고 진해. 그렇게 어느새 다 먹었어요. 밥이 온 것 같은데 너무 배불러. 점심 메뉴는 키가 있네요. 일단은 콜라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게 아니라 제가 룸서비스에서 쟁여둔 거예요. 너무 기대되고 콜라가 기대돼. 가든 샐러드, pulled pork 안에 오, pulled pork and cheese Turkish roll이었어요. 빵이 이번에는 말랑말랑하고 위에 깨 뿌려져 있고, 점심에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두 개 다 빵이긴 했어요. 저녁에는 밥을 먹어야지. 약간 참치처럼 생겼다, pulled pork가.
이거랑 미리 먹어본 친구가 있는데 이게 먹어본 <laughs> 쿠키 중에 제일 맛있다고. 딱딱해. 재활용 빨대 길긴 하지만 응? 점심이 이거라서 배고프지 않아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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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건강한 샐러드 맛. 샐러드 약간 소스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그런 건 없어요. 이것도 쪼개서 한 조각 먹어봤는데 맛있습니다. 서브웨이보다 맛있습니다. 일단은 블루밴드를 받았기 때문에 산책을 하러 나갈 거예요. 근데 산책 장소가 주차장으로 한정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외국인 군인들이 감시하는 장소라서 사진을 찍으려면 허용을 받아야 돼요. 허가를 받을 수 있으면 찍고 못 받으면 그냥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일단 신발 신고 호텔 방문을 스스로 처음으로 여는 산책을 하고 왔는데요. 군인 아저씨들이 찍지 말래요. 프라이버시 있다고. 군인 있는 곳은 원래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 법. 밖에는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칼바람까지는 아니지만 시원하다가 추운 정도? 이거라도 보면서 산책을. 일부 한정된 사람들만 지정된 시간에 같이 산책을 하는데 이야기를 할 수도 없고 물건을 줄 수도 없어요. 펜스가 쳐져 있고 군인 아저씨들이 통제를 합니다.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합니다. 내일도 한번 되면 한번 물어볼게요. 되는지 또 찍어도 되는지. 셀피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룸 안에서는 해도 된대요. 근데 안 된다고 하니까 규칙 준수. 예. 뉴질랜드에서 물 마시는 방법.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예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마시는 것보다는 제가 컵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게 온수 냉수 조절이 확실합니다. 물 빼면 수돗물 맛도 안, 수돗물 맛이 안 나요. 그냥 깔끔해요. 그래서 심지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보세요. 어딨어? 이거 아닌데. 룸 서비스거든요. 여기에 bottled water를 2달러. 근데 tap water is safe to drink. 그래서 tap water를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배부르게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꿀. 오늘도 식사. 똑같은 영상 아닙니다. 오늘 저녁은 짠, 데리야끼 크리스피 치킨 시켰고 사사미 마요, 피클 있다고 들었고 jasmine rice. 아침이랑 점심을 빵으로 했는데 저녁에는 밥을 먹을 수가 있네요. 밥 상태가 날리는 밥이 흔한데 어이구 보라색이야. 그래서 자스민? 확실히 한국 밥은 아니고. 이게 냄새를 맡아보면 커피인지 카라멜인지 잘 모르겠어요. 디저트는 저희가 정할 수는 없고요. 저녁은 치킨으로 할 건지 beef로 할 건지 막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저는 치킨으로 했습니다. 다 맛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거 맛있어요. 6시가 좀 넘으면 이제 오거든요. 콩캉콩캉 하시거든요. 아, 여기 뒤지다 보니까 이거 피클 있는 거고 진하네요, 피클이. 피자랑 오는 그 피클의 맛이 아니고 땡기는 맛이 아니에요. 이봐, 초록 색깔 밥 묻은 거 봐요. 진하게 했으면 제 입맛은 아니지만 다 먹을게요. 이거 치킨은 맛있는데 피클은 좀 별로다. 데리야끼 치킨. 잠깐만. <clears throat> 문제 피클. 응? 몽실몽실한데. 뭐지?
캐러멜 같아요, 캐러멜. 맛있다. 1분 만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다 먹었죠? 빨리 먹었어. 제가 2일차에 파란 밴드를 받았잖아요. 0일차, 1일차, 2일차까지 모으는 쓰레기들이 있어요. 이거는 밖에다가, 문 앞에다가 두면 되는데 지금 당장 두면 안 되고 파란 밴드를 받아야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파란 밴드를 받았기 때문에 이 쓰레기들을 문 앞에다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열기 전에는 제가 마스크를 써야 돼요. 그래서 저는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기해서 이렇게 두면 쓰레기 처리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